예, 예. 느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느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멈춤을 두려워하라.
멈춤을 두려워하라.
예, 한 줄 다시 시작.
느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멈춤을 두려워하라.
예, 여러분 느린 거, 빨리 나는 저런 거 습득이 안 되네, 빨리 안 익혀지네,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멈춤을 두려워해야 돼요. 따라하세요. 뚜벅뚜벅 걷는다.
뚜벅뚜벅 걷는다.
무조건 걷는다.
무조건 걷는다.
이유 없이 걷는다.
이유 없이 걷는다.
여러분 뚜벅뚜벅 그냥 조급증 내지 마시고, 예, 이곳에 오시면 아마 여기에 계신 모든 분 다 이렇게 앞에 쓰신 분처럼 강사라는 타이틀을 여러분들이 거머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무슨 강사가 되죠? 따라하세요. 난, 할머니 웃음 치료사다.
난 할머니 웃음 치료사다.
그러니까 할머니 웃음 치료사니까 누구 앞에서 제일 먼저 해야 돼? 손주 앞에서. <laughs>